지선님 오른쪽 나와보세요.
네네.
이렇게 색감이 들어갑니다. 여러분, 이런 컬러 어디서 보시겠어요? 제시 뉴욕에서 보시는 거예요. 그쵸?
맞습니다. 제시 뉴욕에서만 보실 수 있는.
제시 뉴욕에서만. 그렇지. 여러분, 제시 뉴욕 마니아들 아시죠? 우리 가격대 어느 정도 형성되는지 아시죠?
맞아요. 할인도 잘 안 하잖아요.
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오늘 가격 할인 최대 70.
73%.
그렇지. 이런 데 구매하셔야지 언제 구매하시겠어요? 밑에 빨리 누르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대박 혜택. 네.
자, 컬러는 원하시는 대로 갖고 가시고, 단지 저희가 수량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, 여러분.
네.
너무 예쁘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서 갖고 가시고, 제가 조금 상세하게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제가 먼저 입은 요 착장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소매길이 제가 살짝 접었죠. 안 접고 먼저 보여드릴게요. 기본 상태. 자, 요렇게 노카라 자켓을 입으시면 좋은 이유가 뭘까요? 여러분, 여름에 카라 있으면 굉장히 불편해 하시는 분 많으시죠? 자켓도 계절에 따라 입습니다. 노카라 자켓은 이렇게 좀 시원한 느낌을 원하는 계절에 입으시는 게 좋아요.
네. 네네.
안에는 저처럼 이렇게 나시를 입으셔도 좋고요. 아니면 그냥 기본 티 하나 입으셔도 매력 있죠.
네, 맞습니다.
답답해? 그냥 다 입지 말고 스카프 하나 딱 걸치셔도 돼요. 멋있죠? 요렇게 입으시면 딱 되는 자켓이고, 자, 더블입니다, 여러분. 더블이 좋은 이유가 뭐예요? 더블은요, 뭔가 갇혀 입은 듯한 느낌이 좀 나죠. 그래서 요렇게 잠궜을 때는 조금 갇혀 입은 듯한 느낌이 나고, 요렇게 조금 열어서 보여드릴까요?
네.
단추도 여러분 이렇게 채우는 거 아니야. 그냥 버튼 탁탁탁탁 편하게 착장이 너무 좋아. 안에 여밈까지 있죠? 이렇게 열어서 편안하게 입으셔도 돼요.
이렇게 입어도 예쁘네요.
예쁘죠? 요 느낌입니다, 여러분. 요 느낌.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제 팬츠도 살짝 보여드릴 텐데, 여기 지퍼 부분이나 여기 단추 부분이 여밈으로 되어 있죠? 요것도 고급스러운 거 아니에요? 그죠?
네.
요것도 고급스러운 거고, 단추가 어때 드러나면 조금 아닌데 이런 느낌 들 때도 있잖아요?
네.
깔끔하게 내려드렸고, 약간 웨이스트가 올라갑니다. 하이 웨이스트는 아니지만 편안하게 허리까지 올라오니까 안정된 느낌으로 세미 와이드로 이렇게 편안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커리어우먼 같대요.
그래요?
딱 그런 느낌이지.
이렇게 벗어서. 여러분 덥죠? 그러면 요게 세트로 입으셔도 좋지만 따로따로 입으셔도 되거든요. 요렇게 편안하게 요렇게 멋스럽게.
네.
요거 하나면 끝나는데? 요거 하나면 멋있는데?
이렇게 들고 계시다가 또 에어컨 나오는 추운 장소 들어가시면 바로 다 입어주시면 또 바로 갖춰 입은 느낌으로 변신하는 거죠.
그쵸? 그쵸? 그치? 여러분, 여자가 정장 바지를 입으면요, 이렇게 주머니에 손 한번 딱 찔러줘야죠.
왠지 넣고 싶어. <laughs>
그쵸? 이게 모양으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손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편안하게 좀 멋스럽게 입어보시고, 자, 뒷모습도 잠깐 보여드리면은, 자, 보이시죠?
네. 네.
허리 부분도 여기 넓게 편안하게 되어 있어서 입기가 좋으실 거예요. 잘 보이실까요?
네, 잘 보이고 있습니다.
이렇게 보이시고 허리 딱 잡아주고, 여러분들 뒷라인도 지금 포켓이 여기 정도로 들어있죠?
밑으로 처져 있지 않죠? 그래서 입었을 때 힙이 떨어져 보인다든지 처져 보인다든지 그런 느낌이 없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.
네.
요게 세미 와이드니까 요번 와이드 팬츠 없는 사람 있을까요, 요즘에?
요즘 진짜 유행이죠.
없죠. 근데 나 와이드 팬츠가 조금 부담스러워하신 분도 있어요. 왜?
음.
이게 벙벙하니까 살쪄 보일까봐.
아니죠.
근데 그렇지 않아요. 힙은 허리 라인부터 힙 라인을 좀 잡아주면서 밑으로 살짝 퍼지니까 군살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시원하다는 거.
네.
아, 좋죠?
지금 주영님이 4